라는 성격의 은별은 동화 작가를 꿈꾸는 무한 긍정녀로 털털한 성격의 소유자라고 합니다. 네, 이제 함은정 씨 무대에 계신 상태로 이주연 씨.
또 티아라로 또 이번에 컴백을 하게 되는데 또 새롭게 샘바되는 모습들이 많이 있는 시기다 보니까 신경 쓰이는 게 많이 있는데요. 또 그만큼 진심으로 열심히 대하면 연기도 노래도 많이 사랑해 주시지 않으실까 하는 데 희망이 있습니다. 또 티아라가 또 이제 변화가 있고서 또 이렇게 티아라 활동을 하게 됐는데 어떻게 봐주실까 하는, 네, 새로운 모습이다 보니까 어떻게 봐주실까 하는 그런 우려도 있어요. 근데 워낙 또 원래 해오던 듯이 네, 좋은 음악과 안무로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요. 언제나 무대 위에서 그랬듯이 열심히 하면 예쁘게 봐주시지 않으실까, 네, 하는 기대가 있습니다.